자, 이번에는 지수법칙의 활용을 한번 해볼 텐데, 여기는 활용이라고 돼 있지만 크게 고난도 돼 있지. 고난도 돼 있는데 크게 어렵지가 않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아, 기존에 공부했던 내용들 그걸 한 번 더 확인하는 내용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문제 바로 보자. 자연수 n에 대해서 직선 x는 n이 두 무리함수 그래프와 만나는 점을 에이엔, 비엔이라고 하자. 그지? 그 무리함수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지금 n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만나는 점 이렇게 돼 있지, 그지? 음. 삼각형 오에이엔, 비엔의 넓이를 에스엔이라고 할 때, 이거 이제 문과 쪽 학생들은 문제를 보는 순간 많이 두려워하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한 가지 쌤 팁을 줄 테니까, 이렇게 우리가 그래프라든지 특히 이제 그래프 문제가 나오잖아. 그러면 이제 출제하시는 분들의 그 의도는 뭐냐면은 모든 점들을 모든 점의 좌표를 표현할 수 있느냐, 이게 딱 시작이야 이게. 그래서 모든 점들의 좌표를 표현하는 것부터 먼저 시작이 돼야 돼. 이것만 할 줄 알면은 문제 팔, 구십 퍼센트는 다 풀 수 있어. 이걸 두려워하다 보니까 극복을 못하는 거지 학생들이. 그지? 그래서 보면 <clears throat> 해보면 지금 요 점에 x가 n 돼 있단 말이야. 우리가 지금 에이엔과 비엔의 좌표가 필요하다고. 그지? 그러면은 x가 n이니까 대입하면 되지 여기다가. 그럼 이 점의 좌표는 n, 루트 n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비엔의 좌표는 n, 이 곱하기 루트 n 이렇게 될 거야. 자, 이 상태에서 오에이엔, 비엔, 아, 요 삼각형 넓이 지금 요거 물어보는 거지. 요거 요거 그지? 요, 요 넓이 물어보는 거야. 그럼 우리가 요걸 넓이를 구할 때 요걸 밑변이라고 보면은, 그지? 이게 꼭지점에서 요렇게 수선을 내린 거잖아. 요게 높이야, 높이. 그지? 그럼 요 길이는 y좌표에서 y좌표를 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루트 n에서 루트 n을 빼게 되면은 얘는 루트 n이 되는 거야, 밑변이. 그지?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이 점에, 이 두 점의 x좌표와 같지. 그지? 요 길이는 n이 되는 거야. 이미 끝난 거야, 이렇게 되면. 그러면은 필요한 넓이는 에스엔은 이분의 일의 밑변 루트 n 곱하기 높이 n 이렇게 되겠지, 그지? 요까지.
자, 어, 요 상태에서 이제 이의 십 승, 이의 십 승, S의 이의 십 승을 구하라 돼 있으니까 이분의 일에 이의 십 승을 여기 넣으면은 이의 오 승인 거 알겠지? 곱하기 이의 십 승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은 이의 십사 승으로 나오게 되겠지. 계산하면 K 값은 십사가 나오게 될 거야. 간단하지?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프 문제가 나오면은 기본적으로 좌표를 조금 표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은 어, 거진 어, 다 풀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자, 이거는 됐고 구십사 번 문제는 풀지 않겠습니다. 이런 문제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그냥 지수법칙 써서 변형하라는 이야기니까. 자, 또 이제 그래프 문제가 나왔어. 두려워하지 마, 절대로. 이런 문제 나왔을 때 문제를 천천히 읽어보면 돼. 어, 좌표 평면에 두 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곡선 위에 한 점 피원이래. 아, 피원이 x제곱 위의 점이구나. 그지? 요 점. 그 다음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렸대. 그리고 큐원이라고 하지. 아, 이게 수직하게 내려서 큐원 이 말인 거야. 그 다음에 선분 오큐원, 오큐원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이래. 아, 이게 정사각형이구나. 그지? 어. 어, 했고, 그 다음에 에이비. 그럼 이 정사각형 그리는 과정에서 이렇게 선을 긋겠죠. 이렇게, 그지? 이 선분 에이비와 만나는 점을 피투라고 하자. 이러면서 계속 똑같은 작업을 하고 있어. 그래서 이런 거지, 지금 그림이. 여기를 A, A, 뭐라고 잡고 여기서 수선을 내리고, 그지? 수선을 내리면 요변 길이가 정해질 건데 이게 정사각형이다라는 거야. 정사각형. 이렇게 문제에서 이렇게 뭔가 특정하게 도형의 말을 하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잘 봐야 된다. 정사각형이다라는 거. 똑같은 작업을 하는 거지, 여기서. 그래서 어, 또 요 만나는 점 피투에서 내리 선을 내리고 또 요걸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그릴 때 요 선이 딱 그어지잖아, 그지? 이때 요 그어지는 요 점과 요게 만나는 요 점, 음, 요 점, 요 점, 요 점, 요 점을 큐쓰리라고 하자. 뭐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때 피원에 음, 큐투, 큐쓰리의 X좌표, 큐투, 큐쓰리의 X좌표를 각각 비씨라고 하자. 그 곱하면 이가 되도록 하는 피원의 좌표의 값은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야.
앞에서 이야기했지만은 여러분들 이런 그래프 문제가 나온다면은 기본적으로 뭐부터 해야 된다고? 좌표. 좌표를 표현할 수 있어야 돼. 좌표를 표현을 해서 여기서 우리가 도형의 길이들을, 도형의 길이라든지 여러 가지들을 찾아낼 수 있는 연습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인 거야. 자, 먼저 자, 천천히 한번 해보자. 그러면 애초에 피원의 좌표를 우리가 A, 에프에이라고 잡아놨는데 에프에이, A, 에프에이 이건 별로 안 좋아. 이렇게 돼 있으면. 왜 그러냐면은 피원이 지금 x제곱 위의 점이지, 그지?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문자 하나로 가는 게 좋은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요렇게 수선을 내렸어. 요렇게 수선을 내렸으니까 큐원의 좌표는 어떻게 돼? A, 영이 될 거야, 그지? 그러면은 요 선분 하나의 길이가 A가 될 거야. 그럼 요 길이도 A가 되겠지. 요 길이 정사각형이니까. 그러면은 A의 좌표는 A, A가 되겠지. 그지? 그리고 나서 또 수평하게 긋는 거야, 이렇게. 어? 수평에 긋는데 이 점하고 만나잖아. 피투가 x세제곱하고 만나는 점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요 그래프 위에 요 피투 좌표가 있을 건데 y좌표가 A라는 거 알겠지? 다시 y좌표가 A일 거야. 이렇게. 그러면 y에다가 a 넣고 계산하게 되면 x좌표는 아, 세제곱근 a 또는 a의 삼분의 일승 이렇게 적을까? 괜찮지? 음. 그리고 또 여기 수선을 끊는단 말이지. 그지? 그러면 큐투의 좌표는 어떻게 돼? 큐투의 좌표는 a의 삼분의 일승 콤마 영이 되는 거야. x 위의 점이니까. 그러면 c의 좌표는 요 정사각형이니까 요게, 그지? 이게 정사각형이니까 a의 삼분의 일승 콤마 a의 삼분의 일승이 될 거야. 그리고 또다시 이렇게 수평에 긋는데 이 수평하게 끌 때 요, 요 점, 요 점, 요 점, 요 점은 x제곱과 만나는 점이다라는 거지. 그지? 그 x제곱과 만나는 점에 y좌표가 같을 거야. 그럼 x좌표는 x좌표는 어, 지금 y좌표가 요, 요 피쓰리다. 피쓰리에 y좌표가 a의 삼분의 일승이니까 요 식에다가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a의 삼분의 일승은 x제곱이 되고 양변 이분의 일승 해주게 되면 a의 육분의 일승이 되겠죠. 이렇게. 그지? 그걸 다시 또 내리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큐쓰리의 좌표는 A의 육분의 일 승 콤마 영이 된다 이 말인 거지. 괜찮지? 자, 이때 요렇게 표현해 놓고 다 A로 통일돼 있지. 전부 A지. A, A, A. 전부 좌표들이 A야. 요렇게 통일하는 작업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야. 자, 그 상태에서 지금 B와 C, 큐투와 큐쓰리의 X 좌표를 각각 비씨라고 한대. 근데 그걸 곱하면 이가 된대. 큐투와 큐쓰리 어디 있어? 큐투가 지금 이거고 큐쓰리가 지금 이거잖아. 그지? 그 X좌표가 지금 이거와 이거다라는 거야. 이 두 개를 곱하면 이라는 소린 거야. 이제 문제 다 왔다. 자, 그럼 두 개 곱하면 A의 육분의 일 승과 A의 삼분의 일 승을 곱하면 이래. 그럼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돼? 정리하면은 A에 이거 육분의 이 승 되니까 육분의 삼 승, 이분의 일 승 되겠지, 그지? 그지? 음. 이게 지금 이라는 거야. 그럼 결론적으로 A는 뭐다? 양변 제곱은 사가 나오는 거야, 사가. 괜찮지? 이때 피원에 피원의 Y좌표의 값, 피원 지금 이거지? 피원. 근데 Y좌표. 자, Y좌표는 A제곱이잖아. 방금 A가 사라고 구해놨으니까 결론적으로 답은 십육이 돼야 될 거야. 간단하지? 음, 그래서 답은 오 번. 이렇게 나오겠지. 음. 자, 요령 알겠어? 지금 보면 구십삼 번도 그렇고 구십사 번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좌표를 잡아서 문제를 풀어나간다. 기본적으로 선분의 길이 표현하는 방법 알지? 요 가로 길이는 Y좌표에서 Y좌표 빼면 되는 거고, 이런 것들은. 자, 요렇게 해서 구십오 번은 마무리가 됐고, 자, 구십육 번 이것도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지금 보면 지금 여기 이거 피원, 피투, 피쓰리 돼 있는데 다 집어넣어라 그 말이지, N자리에다가. 그지? 그럼 피원 어떻게 돼? 그러면서 곱해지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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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지니까 일 넣으면은 삼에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승이지. 곱해지니까 지수끼리 이를 넣어서 더하면 돼. 그러면 이 곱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삼 곱하기 사분의 일, 뭐 이 정도는 가다가 이천십까지 넣으니까 이천십 곱하기 이천십일분의 일 될 거야. 그지? 딱 보는 순간 요 지수에 있는 얘네들이 부분분수 형태지. 음, 얘 부분분수야. 그래서 떼는 방법 알지? 요 이에서 일 빼면 일이지. 그래서 여기는 일 빼기 이분의 일 더하기 그 다음 거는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더하기 쭉 가서 이천십분의 일 빼기 이천십일분의 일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다 없어질 거고, 결국은 일 빼기 이천십일분의 일, 그지? 지수가. 그래서 정리하면은 이천십일분의 이천십이 될 거야. 최종적으로는 삼에, 그지? 삼에 이천십일분의 이천십 승이 되는데, 지금 문제에서 삼의 케이승일 때 케이값 구하라 돼 있단 말이야. 그지? 그럼 이천십일분의 이천십 되겠지? 어, 여러분들 만약에 부분분수 이거 모른다면은 찾아서 공부해야 된다. 부분분수 자주 나와, 그지? 수열할 때도 나오고 고일 과정에서 나오지. 자, 구십칠 번은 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수법칙의 실생활에 대한 응용인데, 이게 보면 빈출이라고 돼 있지, 그지? 이 문제는 정말 자주 나와. 이제 고이 내신에서도 자주 나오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에도 자주 나오니까. 근데 이 문제는 이제 학생들 입장에서는 문제를 읽다 보면 너무 길지, 그지? 너무 길어서 질려버리는, 질려서 못 푸는 경우들이 있는데, 어, 그렇게 너무 <clears throat> 어려워하지 말고, 이 문제는 푸는 요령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여기 이제 문자들이 덕지덕지 붙어 있지, 그지? 요 B 붙어 있고 뭐 K, I, R, 뭐 X까지 다양하게 있는데, 이 문자들이 뭘 의미하는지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 그것만 이해하면은 이 문제는 크게 어렵지 않아. 아무리 어렵게 나와도 사 점짜리 문제, 아무리 어렵게 나와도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문제야. 자, 시작해볼까? 자, 반지름의 길이가 R. 아, R은 반지름이야. 반지름. 인 원형 도선의 세, 어, 도선의 세기가 I인 전류가 흐를 때 I는 전류야, 전류. 그지? 파악해야 된다. 문자가 뭔지. 원형 도선의 중심에서 수직거리 X만큼 떨어진 지점에서, 그러니까 X는 거리를 말하는 거야, 그지? 거리. 떨어진 지점에서 자기장의 세기가 B다. 아, B는 어, X만큼 떨어진 지점에서의 떨어진 지점에서 자기장이야. 자기장의 세기야. 자, 요거 파악됐지? B가 뭔지. 자, 그러면은 어, 근데 선생님 K는 안 나와 있는데요. 이런 문제들에서 보통 K는 상수가 돼 있잖아, 그지? 이, 이렇게 상수로 돼 있다라는 말은 K는 무시하라는 이야기야. 무시 또는 신경 쓰지 말라는 이야기야.
않아도 된다. 왜? 대부분 다 소거될 테니까 구하는 과정에서. 자, 그러면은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가 시작되는 거야, 그지? 전류의 세기가 아이 제로 음, 로 일정한, 일정할 때 반지름의 길이가 알 원인 원형 도선의 중심에서 수직거리 엑스 원만큼 떨어진 지점의 자기장의 세기를 비 원이라고 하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끊어서 읽어서 그걸 그대로 식으로 만들어 보게 되면은, 자, 비 원, 비 원이 이 곱하기 엑스 원만큼 떨어졌어. 엑스 원 제곱 더하기 어, 반지름의 길이가 알 원이지, 그지? 알 원의 제곱에 이분의 삼 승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분의 K 곱하기 아이 제로지. 그 다음에 알 원의 제곱, 이렇게 비 원이 이렇게 표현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반지름의 길이가 삼 알 원인 원형 도선의 중심에서 어, 수직, 수직거리가 삼 엑스 원만큼 떨어진 지점의 자기장의 세기를 비 투라고 하자. 그러면 비 투를 그대로 적어보면 이 곱하기, 그지? 어, 삼 엑스 원, 그러니까 요 자리에 엑스 원이 들어가는 엑스 원의 제곱인 거지. 삼 엑스 원의 제곱. 그러면 구 엑스 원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더하기 반지름은 삼 알 원만큼 떨어진 거야. 그럼 여기 들어가는 거니까, 그지? 제곱하면은 구 알 원의 제곱에 이분의 삼 승분의 그 다음에 K 곱하기 음, 음. 그 다음에 요거 아이 제로 전류의 세기는 처음에 I, 아, 전류 세기 아이 제로니까 그지? 그대로 가겠지. 아이 제로에다가 어, 알 원의 제곱 자리에 알 원 자리에 삼 알 원이 들어가니까 구 곱하기 알 원의 제곱 이렇게 들어갈 거야. 이게 비 투다라는 거지. 그지? 자, 그때 비 원분의 비 투의 값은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야. 그럼 그대로 하면 돼. 이거 분의 비 원분의 비 투니까 여기다 그냥 그대로 곱해버리면 되겠지. K 아이 제로 알 원 제곱분의 이에다가 엑스 원 제곱에 더하기 알 원의 제곱에 이분의 삼 승 이렇게 되는 거야. 이 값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야. 그럼 식의 구조를 딱 보면 이 약분되고 K 약분되고 아이 제로 약분되고 이게 알 원 제곱 약분되고 뭐 약분될 것들은 다 된 것 같아. 그 다음 여기 <clears throat> 자, 음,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어, 여기 구 보이지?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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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구를 좀 끄집어내자라는 거야. 요 안에 있는 얘 계산하기 위해서 구는 어, 요, 요 두 식을 구로 묶어주게 되면은 엑스 원 제곱 더하기 알 원의 제곱 이래 되겠지, 그지? 이거에 이분의 삼 승이야. 그럼 여기서 구는 삼 제곱이니까 요 지수를 여기 붙여주게 되면 삼 세제곱 되겠지, 그지?
그지? 그러면은 이십칠이 남을 거야. 이십칠 곱하기 엑스 원 제곱 더하기 알 원 제곱의 이분의 삼 승 이렇게 되겠지. 이거 분의 구 남아있다. 구 곱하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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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 원 제곱 더하기 알 원 제곱의 이분의 삼 승. 근데 어? 같네 이게. 그지? 이거 없어지지 이렇게. 그지? 그럼 계산하면은 결론적으로는 삼분의 일로 나오게 될 거야. 이렇게. 쉽지? 그냥 계산식만 좀 길고 어, 말이 조금 어렵다. 이 정도? 음, 뭔지만 각각의 문자들이 의미하는 게 뭔지만 이해하면은 이 문제는, 이 유형의 문제들은 크게 어렵지 않을 거야. 그지? 이것도 한번 해볼까? 구십구 번. 자, 어, 폭약에 의한 수중 폭발이 일어나면은 폭발 지점에서의 가스 버블이 생긴다. 수면으로부터 폭발 지점까지 거리가 깊이가 D. 수면으로부터 폭발 지점까지의 깊이, 이게 D인 거야. 어, 인 지점에서 무게가 W, W는 무게, 인 폭약이 폭발했을 때 가스 버블의 최대 반경, 가스 버블의 최대 반경이 R. 음, 그러면 여기 R, W, D 이게 먼저 파악된 거야. 여기도 지금 보면은 K가 양의 상수라고 돼 있는데 이런 말은 뭐라고? 어, 무시. 신경 쓰지 말라는 거야. 이렇게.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 자, 수면으로부터 깊이가 D인 D. 아, 요 자리에 D 넣어라 그 말이지. 요 자리에, 요 자리에 D. 인 지점으로부터 지점에서 무게가 백육십 킬로그램. 어, W 자리에 백육십 집어넣어라 그 말이지. 폭약이 폭발했을 때 가스 버블의 최대 반경을 알 원. 요 자리에 알 원 넣어라 그 말이야. 그 식을 그대로 적어보면은 알 원, 알 원은 K 곱하기 어, D 더하기 십분의 그 다음에 백육십의 삼분의 일 승 이렇게 되겠지. 같은 폭발 지점에서 그 다음에 같은 폭발 지점에서 이 D 같이 쓰라 그 말이지. 무게가 P, W 자리에 P를 넣어라 그 말이야. 요 자리에, 요 자리에는 D를 넣고 가스 버블의 최대 반경 알 투. 그럼 알 투를 식으로 만들어 보게 되면은 K 곱하기 D에다가, 그지? D에다가 더하기 십분의 무게는 P의 삼분의 일 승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지. 이때 알 투분의 알 원이 이래. 알 투분의 알 원. 그 말은 K 곱하기 D 더하기 십분의 백육십에 삼분의 일 승이 있고 곱하기 뒤집어라 그 말이니까 K분의 일에, 그지? 음, 뭐 이렇게 적을까?
자, K 곱하기 D 더하기 십분의 P의 삼분의 일승의 P, 일 이렇게 된다 이 말이겠지, 그지? 이게 알투분의 알원이다 이 말인 거야. 그러면 약분되지 이렇게, 그지? 그 다음 지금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승이지. 예. 그러면은 천천히 계산하면 돼. 이게 지금 이라는 이야기니까 어, D 더하기 십분의 백육십에 삼분의 일승, 여기도 삼분의 일승, 마이너스 삼분의 일승이니까, 그지? 뒤집으면 되겠지. 그러니까 음, P분의 D 더하기 십 요렇게 돼. 이거에 삼분의 일승 요렇게 적어도 돼. 그지? 요게 지금 인 거야. 그러면은 요거는 D는 모른다 하더라도 이게 약분되지 이렇게. 그지? 그러면은 요 세제곱 삼분의 일승을 이제 바꿔야 되니까 양변을 세제곱 하면은 P분의 백육십이 팔 된다 이 말인 거지. 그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P는 이십으로 나오게 되는 거야. 그 답은 사 번이 돼야 되겠지. 어떤 형태인지 알겠지? 이렇게 겁먹지 마. 겁만 안 먹으면 돼. 많은 학생들이 이거 겁먹어서 와, 손댈 엄두도 안 난다 뭐 이렇게 나는데, 요만큼은 문자들에 대한 소개고 여기서부터 문제가 시작되는 거지. 그지? 얘도 마찬가지야. 요만큼은 이제 전반부는 어, 문자 대한 소개고 여기서부터 문제 한번 풀어볼래? 요런 내용이 되는 거지. 간단하지? 요 유형은 하나만 더 풀어보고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보면 백 번 같은 경우는 어, 어느 금융상품에 초기자산 더블유 제로를 투자하고, 아, 이건 초기자산 더블유 제로는 T년이 지난 시점에서, 아, T년, 이거는 몇 년 이 말이지, 그지? 의 기대자산, W는 기대자산이야. 다음과 같이 주어진다. 어, 선생님, 더블유 제로는 초기자산, W는 어, T년 후의 자산, 여기 A는, A는 상수 이렇게 돼 있지. 어, 무시하라 그 말이야. 계산 과정에서 어, 무시해도 될 어, 상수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럼 읽어보면 초기 자산 더블유 제로를 투자하고 십오 년이, 그러니까 더블유 제로, 어, 요 자리에 더블유 제로를 집어넣어라 그 말이고, 투자하고 십오 년이 지난 음, T, T 자리에 십오 집어넣어라 그 말이지. 기대 자산은 초기 자산, 초기 자산이 뭐야? 더블유 제로였지. 이거의 세 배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일단 식을 세워보면, 식을 세워보면은 십오 년이 지난 시점에서의 기대자산 요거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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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럼 이렇게 적어볼까? 십오 년 지난 더블유 십오라고 적어볼까? 이렇게 는 이분의 더블유 제로에다가 그지? 십에 십오 에이 승이지. 요 t 자리에 십오를 집어넣어라 그 말이니까. 에다가 일 더하기 십에 십오 에이 승이 될 거야. 이렇게. 이게 십오 년 후의 기대 자산이야. 그 기대 자산은 초기 자산, 초기 자산 더블유 제로의 세 배 곱하기 삼 이렇게 된다 이 말인 거지. 이렇게. 이해돼? 그럼 여기서 일단 정리를 좀 해보면 더블유 제로 약분되지 이렇게. 그리고 이 곱하면 또 육이 될 거야. 여기서 나오는 일단 일 차 식은 십에 십오 에이 승에다가 일 더하기 십에 십오 에이 승, 이게 얼마다? 육이다 라고 하는 식을 하나 얻게 돼. 그지? 자, 다시 또 문제가 시작된다. 이 금융상품의 초기자산 더블유 제로를 투자하고 삼십 년이 지난 시점에서의 기대자산이 이렇게 돼 있지. 자, 그러면 삼십 년 후에 더블유 제로였던 애가 삼십 년 후에 기대자산이 얼마가 되느냐 이 말인 거야. 그걸 이렇게 더블유 삼십 년 지났을 때 이분의 더블유 제로, 그지? 그 다음에 십에 T 자리에 삼십을 넣어라 그 말이지. 그러면 삼십 에이 승 일 더하기 십에 삼십 에이 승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얘는, 그지? 얘는 기대자산이 초기자산, 초기자산 더블유 제로지. 이거의 K배다. 이렇게. 괜찮지? 이렇게. 그러면은 요거 더블유 제로 똑같이 약분시키고, 그럼 요쪽을 왼쪽을 정리해주게 되면 이분의 일에, 그지? 십에 십에 어, 삼십 에이 승에 일 더하기 십에 삼십 에이 승이 K다. 이렇게 이게 구하라 그 말이야. 요거 요거 요거. 자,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이것도 우리가 앞에서 연습했던 대로 식의 구조를 좀 보면 돼. 지금 여기 보면 십오 에이 승 보이지? 여기 삼십 에이 승 보이지? 십오 에이 승 보이고 삼십 에이 승이 보이는 거야. 그러면 이 식을 조금 적절하게 이용해서 요걸 좀 구해내면 되지 않겠나? 그지? 그럼 요렇게 해볼까? 여기서 요거 전개해봐. 요렇게 요렇게 전개해봐. 그럼 요렇게 요렇게 전개하면은 십에 십오 에이 승의 제곱에 더하기 십에 십오 에이 승에, 그지? 육 요로 넘어오게 되면은 빼기 육은 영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삼, 이 마이너스 해주게 되면 십에 십오 에이 승이 얼마가 된다는 소리야.
이 또는 마이너스 삼인데 음수가 될 수 없잖아. 그지? 그래서 이가 돼야 되는 거야. 음. 십에 십오의 승이 이구나. 그럼 십에 양변 제곱해서, 그지? 삼십의 승은 사가 된다는 소리겠네. 그지? 얘가 사인 거야. 사. 얘 사. 그 다음 얘도 사. 그러면 결국은 K는, 그지? K는 이분의 일에 사 곱하기 오 해서 열 배 이렇게 되는 거야. K 값은. 그래서 이 번 답이 돼야 되겠지. 간단하지? 어. 어, 이런 형태 문제들이 다 이런 패턴이니까 여기 보면 백일, 백이, 백일 번부터 쭉 나와 있는데 이 문제들은 비교적 쉬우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지수 파트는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